이재명 대통령은 청와대 복귀 후 맞이한 첫 주말에 아동복지시설을 방문하며 민생 행보를 시작했습니다. 2026년 국정 핵심 과제인 모두의 성장 실천을 위해 사회적 약자에 대한 두터운 지원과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관계 부처에 지시하며 현장 중심의 소통 정치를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오는 6일 라스베이거스에서 개막하는 CES 2026의 핵심 키워드는 사용자의 의도를 먼저 파악해 행동하는 AI 에이전트입니다. 삼성과 LG 등 국내 기업들은 고도화된 가전 로봇과 투명 마이크로 LED 등 혁신 기술을 대거 선보일 예정이며 이는 단순한 도구를 넘어 일상의 파트너로 진화한 AI 기술의 정점을 보여줄 전망입니다. 새해 첫 주 증시가 반도체와 배터리 업황의 본격적인 회복 기대감으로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가 유입되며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 행진을 시도 중이며 전문가들은 글로벌 금리 인하 기조와 수출 호조가 맞물려 올해 국내 증시가 작년보다 더 높은 성장세를 기록할 것으로 낙관하고 있습니다. 4일 전국에 매서운 한파가 이어지는 가운데 서울 아침 기온이 영하 9도를 기록했습니다. 호남과 제주 산지에는 대설주의보가 발효되어 많은 눈이 내리고 있으며 내일 출근길 도심 곳곳의 결빙으로 인한 교통 불편이 예상됩니다. 기상청은 수도관 동파 등 시설물 관리와 개인 건강관리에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이 제안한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이 구체적인 초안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나토 가입 유예와 비무장지대 설치를 골자로 한 20개항 평화안이 심도 있게 검토 중이며 러시아와의 외교적 접점이 마련될 경우 빠르면 올해 상반기 중 전쟁이 종식될 수 있다는 낙관적인 전망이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습니다.